네, 이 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욕 닉스와 유타 재즈. 일단 뉴욕 닉스가 요즘 경기력이 물이 올랐습니다. 어, 랜들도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다른 선수들, 어, 잠시만요. 뭐 포니에 뭐 버렛, 로빈스까지, 그리고 벤치 멤버에서 퀴클리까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서부 원정에서 경기를 끌려 올랐고, 홈에서 포틀도 큰 점수차 잡고, 워싱도 어, 삼 점 차긴 해도 원래 그 경기 내용을 보면은 확실히 뉴욕 닉스 잘한다는 걸 느껴졌는데 마지막에 집중력이 부족해서 마헨이 못했던 그런 경기였던 걸 보면은 뉴욕 닉스 홈에서 유타라고 하더라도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유타는 홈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원정만 가면 약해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어, 뭐 뉴올한테도 졌었고, 이긴 팀들은 오클, 그리고 유타 이긴 팀, 오클, 뭐 휴스턴 이런 팀 제외하고는 어, 조금만 depth가 좋고 쉽지 않은 팀들을 만난다면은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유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어, 유타가 요즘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또 홈에서 경기력과 원정 경기력 차이 나는 것을 느, 느껴지고 또 보그다노비치, 콘리까지 빠진다면은 뉴욕 닉스도 해볼만 할 거라 생각이 들어 저는 뉴욕 닉스 승, 그리고 역배승, 그리고 뉴욕 프렌, 어, 그리고 언오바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팀은, 두 팀은. 그래서 언오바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잠시만요. 장훈이님 어서오세요. 네. 자, 이 부 뉴욕 프렌 승, 조 프렌, 그리고 핸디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덴버와 보스턴. 어, 일단 보스턴 먼저 말을 하자면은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서부 원정 중인데 골스 이겼고, 뭐 세크도 거의 뭐 찢어버렸고, 어, 이제 오늘 덴버와 경기가 있고, 그리고 다음에는 오클하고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덴버하고만 제외하고는 오클도 수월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보스턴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덴버도 나쁘진 않죠 요즘. 클리블랜드, 아 잠시만요. 어, 그쵸.
덴버는 이제 클리블랜드 원정을 가가지고 다 잡은 경기를 동점 만들어서 역전패까지 당했습니다. 근데 물론 워싱턴도 이겼고 필라도 이겼고 동부 원정을 잘 마치고 이 승 일 패에 좋은 성적 가지고 왔는데 이제 보스턴 만나, 만났습니다. 이 경기 승패가 어, 쉽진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동, 어, 서, 어, 동부팀이 보스턴인 서부 연전인 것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체력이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거겠죠, 보스턴이. 그래서 하지만 저는 그래도 보스턴 승, 그리고 보스턴 마헨, 그리고 언오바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굳이 보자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음, 덴버하고 보스턴은 어, 이월 십이일 날 보스턴 홈에서 백팔 대 백이 보스턴이 승리했어요. 그래서 저는 덴버가 이제 리벤지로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보스턴 승, 보스턴 마헨은 보지만 그 덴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가자면 보스턴 승, 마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필라 그리고 토론토. 일단 필라는 어, 브루클린한테 진 이후에 약간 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지금 다시 하든과 엠비드의 좋은 활약으로 다시 좋은 궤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연승 중이죠. 클리브랜드한테 이기고 그리고 강팀 댈러스도 이겼습니다. 어, 네, 엠비드가 지티디인 게 조금 음, 걸리긴 하지만 내일 이제 뭐 라인업 갈 수 있으니까 엠비드가 나온다면은 그래도 레이커스한테 덜미를 잡힌 토론토한테 무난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토론토가 어, 지금 이제 뭐 시아캄도 너무 잘해주고 어, 뭐 특히 반스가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트렌트 주니어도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 근데 너무 출전 시간이 길고 어, 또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생길 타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레이커스하고 연장까지 가서 패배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어, 토론토가 쉽지 않은 팀이지만 그래도 필라승, 필라 마헨, 그리고 어, 언오바는 이백이십삼 점 오, 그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 하든이, 하든이 와서 좀 더 공격 템포가 올라온 점이 그래도 오바가 좋아 보입니다. 자, 마지막 경기 골스와 세난. 일단 이슈가 있죠. 골스의 에이스 커리가 부상을 당해서 한동안 못 나오고 플레이오프에 나올 거라고 이제 기사가 떴는데, 골스 없는, 아, 커리 없는 골스. 어, 일단 세난과 골스는 나름대로 항상 박빙이었습니다. 이번에 이천십이월 오일에도 골스가 세난한테 오 점 차 패배를 했고, 이때는 뭐 커리, 커리도 나왔었습니다. 물론 그, 아니, 딕 그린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또 세난 홈에서, 어, 골스의 모든 주전이 다 빠졌을 때 백이십 대 백이십사 오히려 골스가 이겨버렸죠. 이때 형들이, 형님들이 많이 세나 갔을 텐데, 이렇게 이제 둘이 좀 박빙이 모습 보여줘가지고, 어, 일단은 커리가 없기 때문에 뭐 골스, 뭐 세난 프렌을 본다기보다는 세난이 이상하게 좀 약팀한테 약하고 강팀한테 강하는 이러한, 어, 지저분한 팀이기 때문에 일단 골스 일반승은 보기지만 핸디는 건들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어, 그래도 굳이 가자면 전 골스 마해는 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커리 없어도 골스가 이긴다는 마인드인데, 세난이 가끔씩 이제 골스와 항상 치열했던 점을 생각한다면은 그냥 골스 일반승만 가져가시고, 그리고 언오바는 저는 언더가 좋아 보입니다. 어, 커리가 수비가 좋지 않죠. 근데 커리가 빠진다면은 커리의 공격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득점은 적어질 것이고, 그리고 또 수비가 약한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가 더 단단해진다면은 조금 더 저득점 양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골스 승, 골스 마헨, 그리고 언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 부 마쳤고, 내일도 좋은 결과를 바라, 어, 건, 결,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고요. 어, 유튜브 형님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 이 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